꼬물꼬물. 귀여워. <laughs> 응. 더 잘 거예요? 손을 꼭 줘. 수야, 너는 이렇게 계속 촉촉이를 너가 손으로 밀면서 먹고 있어. <laughs> 귀여워. 손 꼭 잡고 있지야. 아이고 이뻐. 손 잡은 거 진짜 귀엽다. 손가락 왜 이렇게 길어, 이수야? 아, 배고파요. 우유 줘요. 어머, 알아들었어. 우유 줘요? 너무 귀여워. 오, 한 번 더 해주면 안 돼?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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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
웃어, 치즈, <laughs> 김치.
굴 자고 있어요. 귀여워.
너무 할 게 없는 거예요. 남자들끼리 가서 구경도 안 하고. 그래서
baby 진짜 잘 자더라.
기지개를 켜는 중. 아, 초점점 보지 말고. <laughs> 보고 있어, 갑자기 일어나다 말고. <laughs> 잠들면 안 돼요. 너무 조금 먹. 귀여워. 이수. 이수야.
이수야. 이수야. 이수야. 이수, 이수, 이수야.
자세 좀 봐.
이수씨, 눈 좀 떠보세요. 맨날 잠만 자세요? 맨날 잠만 자요? 일어나겠지요? 자, 엄마. 정면 사진 찍어주세요.
아.
원래 너는 8월 20일이 예정일이었는데 오늘 나왔으면은 이런 걸 못 받겠네? 응, 귀여워. 이수야. 아니, 이수야, 뒤집기를 하겠어 이러다가. 응?
근데 왜 자냐고?
<laughs> 자면 좋지.
먹었나?
흔들흔들하면서 열심히 운동하고 와라.
편한가 봐. 꿀잠. 맘마 먹는 중. 갑자기 뿌앵 하는 표정 짓더니 막 흐느껴. 이수야, 아빠 품 어때? 귀여워. 에헤, 귀여워. 앉아서 자고 있어요. 표정 왜 저러세요? <laughs> 귀여워. 우리 이수 첫 베개 뺀 날. 귀여워.
아버지! 야, 사진 찍어.
다 했어?
시스트 됐네, 손 보니까.
아이고 잘해. 아이고 잘해. 우리 이수 너무 잘해요. <gasps> 대단하다. 고생하셨습니다.
아니, 맛은? 맛있는 분유 맛? <laughs> 수원가 중이야. <laughs> 왜 웃어? 응.
계속 그렇게 움직이라는 거잖아, 그거. 그치?
그런가? 아가씨 맘마 왔어요. 맘마 맘마. 너무 신기해. tummy time 하고 있지, 리스. 왜 놀랐어?